안녕하십니까. 오정근의 쏙쏙경제 오정근입니다. 정부는 6월 1일부터 전월세 신고제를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7월 30일에 임대차 3법이라는 걸 전격적으로 통과시킨 정부 여당은 무엇이 급한지 그 다음날 국무회의를 바로 통과시키고 8월 1일부터 임대차 3법 중에서 두 가지 전월세 상한제 5% 이상 전월세 가격을 올릴 수 없다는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 갱신 청구권이라고 그래서 2년 계약을 한 다음에 2년을 더 갱신을 청구할 수 있는 그 두 가지는 바로 8월 1일부터 시행을 했고요. 전월세 신고제는 시행 과정에서 필요한 절차를 준비하기 위해서 다 연기를 해오다가 드디어 6월 1일부터 시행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만 임대차 3법이 일단 발표돼서 두 가지가 먼저 시행되면서 주택시장에서 전월세 가격이 급등을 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전월세를 더 이상 이제 한번 계약을 하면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새롭게 계약을 할 때 집값을 많이 전월세 가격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5% 한도 내에서 올려야 되니까 바로 그냥 처음에 그 계약을 하는 신규 계약을 하는 전월세 가격이 급등을 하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전월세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면서 예컨대 한 5억이면 전세를 얻을 수 있었던 집도 7, 8억까지 올라간다든지 하는 그런 현상을 보이면서 서울에서 전월세 가격이 올라가면서 살지 못하고 오히려 서울 외곽으로 나가야 되는 전월세 난민이 속출하고 있는 그런 현상이었습니다. 지금 전월세 가격이 보면은 서울 같은 경우에 2020년 3억 7천만 원 정도 하던 전월세가 2022년 3월에 1년 사이에 4억 5천까지 1억 정도가 올랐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그렇게 전월세 가격이 급등을 했습니다. 엄청난 부작용이 초래되었던 임대차 3법 중에서 하나 남은 마지막을 드디어 6월 1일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이 정부라고 하는 문재인 정부의 특징은 무슨 정책이 잘못이 발생하는 경우도 끝까지 시행한다는 것.
그 잘못된 정책에 관해서 정책을 수정한다든지 돌이켜보고 문제점을 보완한다든지 하는 그런 것이 전혀 없어요. 이미 임대차 3법 중에서 두 개가 시행돼가지고 전월세 가격이 급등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보였는데 불구하고 나머지 하나 남은 전월세 신고제를 이번 6월 1일부터 시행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전세 가격 6천만 원 이상, 월세 가격 30만 원 이상이면 모두 신고 대상에 포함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서울에 아주 변두리의 작은 전세가 6천만 원도 안 된다든지 월세가 30만 원도 안 되는 작은 방 하나 정도라면 모를까 대부분의 주택이 신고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신고 대상을 보면은 거의 이제 대상 지역을 보면은 수도권 전역과 광역시, 그 다음에 지역 도시까지 군 단위는 제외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전국이 요즘은 이제 광역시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보통 시 옆에 있는 군은 시에 포함이 되죠. 그렇게 광역시로 이렇게 개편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사실상 전국이 신고 대상에 포함이 됐습니다. 정말 <clears throat> 우리 대한민국이 월세 30만 원 받는 것도 다 신고를 해야 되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사실은 월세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사적 계약이거든요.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사적 계약인데 이 사적 계약에 대해서 일일이 다 신고를 해야 되는 그런 나라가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미 벌써 이제 <clears throat> 거래 허가제는 사실상 주요 지역들은 다 거래 허가제가 실시가 되면서 이사를 가려도 거래를 오히려 관청에 허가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미 되고 있고요. 게다가 지금 최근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소병훈 의원이 제출한 법안을 보니까 이제 부동산 거래 신고 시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의무적으로 첨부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돈으로 이 집을 사느냐, 이사 가는 것도 허가를 받아야 되는 데다가 무슨 돈으로 저 집을 사서 가려고 하느냐 하는까지 다 무슨 돈으로 전세를 얻으려고 하느냐 이런 걸 다 신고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게다가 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부동산 거래 감독위원회를 설치하는 법안을 발의됐다고 합니다. 지금 금융위원회 같은 거죠. 금융거래 모든 것을 다 관장하는 것이 금융위원회처럼 부동산 거래 감독위원회라는 것을 설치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벌써 부동산 거래 분석원은 이미 설치가 추진 중이죠.
그러니까 이제 거래 허가제가 이미 시행되고 있는 데 이어서 자금조달 계획서도 앞으로 제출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감독위원회라는 것이 또 무소불위의 정말로 금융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금융거래 또 금융회사들을 규율하는 것이지만, 그리고 부동산 거래는 거의 전 국민을 다 커버하는 거죠. 전 국민을 이걸로 다 자금조달 계획을 하니까 전 국민의 자금의 흐름이라든지 소득의 흐름이라든지 부동산 사고 팔고 하는 걸 다 조사한다는 거죠. 다 조사하고 하는 부동산 거래 감독위원회를 만들고 그걸 또 분석하는 부동산 거래 분석원을 만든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만 보더라도 어마어마한 조직들이 생깁니다. 빅브라더스가 생기는 거죠. 국민의 부동산을 관련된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감독하는 조직이 생기는 겁니다. 집값을 잡는다고 해서 25번이나 대책을 내놨지만 집값만 폭등시킨 문재인 정부. 임대차 가격을 안정시킨다고 하면서 임대차 가격만 엄청, 전월세 가격만 엄청 올려놓은 것도 부족해서 국민의 부동산과 관련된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독해서 월 30만 원 이상의 월세 수입이 있으면 전세 6천만 원도 대체로 한 4, 5% 정도, 한 5% 정도로 생각한다고 4, 5% 생각하면 그걸 금리를 생각하면 거의 한 월 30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월 30만 원 이상의 소득, 월세를 받는 소득이 있으면 다 신고를 해야 돼요. 신고하고 나중에 이제 그걸 토대로 세금을 내게 되겠죠. 정말 답답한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은 당연히 부동산 거래 허가 한 두세 가지 문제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부동산 거래 허가제, 그다음에 자금조달 계획서, 부동산 거래 감독위원회와 부동산 거래 분석원 등등 이런 것들은, 그리고 임대차 전월세 신고제 이런 것들은 개인의 이미 시행되고 있는 두 가지 법안 마찬가지입니다. 임대료 가격을 마음대로 올리지 못하도록 하는 전월세 상한제, 또 계약갱신 청구권 이런 것들 다 포함해가지고 이 모든 것들이 개인의 재산권 행사를 과도하게 침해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본주의 시장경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의 생명과 자유와 재산권이 보장되는 거거든요. 개인의 재산이 보장이 안 되면은 개인의 자유도 그만큼 구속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 같은 데서는 이제 재산을 공유하는 것이 공산주의거든요. 그것은 개인의 자유가 없어요. 재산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직 배급에만 의존해야 되니까 모든 국민들이 정권을 쥐고 있는 세력들에게 구속이 될 수밖에 없죠. 그만큼 개인의 재산권이 굉장히 중요한, 개인의 자유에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1600년대부터 존 로크 같은 사람들이 영국의 계몽주의 사상가들 때부터 개인의 생명과 자유하면서 거기다 재산권을 넣은 이유가 그거예요. 이 재산권 행사를 과도하게 규제한다는 것은 그만큼 자유민주주의의 인권을 그만큼 제약한다는 것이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현실적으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될 경우에 당장 이제 그 전월세, 내가 전월세 낸 임대인 입장에서는 전월세를 낸 것이 다 드러나게 되는 거잖아요. 또 드러나는 것을 별로 반가워하지 않는 임대인들도 있기 때문에 당장 전월세 물량 공급이 줄어들게 되고요. 또 이제 이미 벌써 전월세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추가적으로 물량 공급이 적어지면서 임대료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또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해서 결과적으로 임차인들이 적정한 가격에서 집을 얻을 수 있도록 한다고 하는 것이 임차인들에게 오히려 더 비싼, 지금 이미 벌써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를 도입하는 바람에 엄청나게 올라간 전월세 가격이 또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월세 물량이 줄어드니까 그 일일이 내가 소득을 다 밝히고 드러내고 신고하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전월세 물량이 줄어들어서 전월세 가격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독일의 경우에 옛날에 그 시행된 경우를 보면은, 그래, 이제 이걸 다 신고하다 보면 이제 대충 어느 지역에는 전세가 얼마 정도 한다, 월세가 얼마 정도 한다는 게 대충 나오겠죠. 이걸 표준 임대료, 이 표준 임대료 제도가 과거 독일이라든지 다른 나라에서 시행되었던 문제점을 보면은 그 표준 임대료 갖고는 집을 세를 놓을 수가 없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면서 암시장이 발달해요. 추가로 돈을 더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공식적으로 안 내놓는데 개인적으로 따로 내놓는 암시장이 발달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세 번째 문제가 이제 증세 문제인데요. 뭐 정부는 이걸 과세자료 활용을 안 하겠다 뭐 얘기하지만 과세자료 활용 안 할 수가 없죠. 소득이 있다는 게 밝혀진 이상 세금을 부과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현재까지 보면은 약 595만 가구 정도로 추산되는 임대 가구 중에서 87%인 516만 가구가 미등록 상태예요. 그러니까 13% 정도만 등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 전에 폐지가 되었습니다만 2000년까지 적용되었던 임대소득자에 대한 과세 혜택 때문에 신고를 한 거죠. 그것이 신고한 것이 13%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다 신고를 안 했어요. 임대소득이 2천만 원 이상이면 종합소득세 과세를 해야 되고요. 2천만 원 이하면 분리과세를 합니다. 세금을 다 내는 거예요. 소득원이 밝혀졌는데 세금을 과세 자료를 활용을 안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세금이 증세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더 큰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합니다. 노인 빈곤 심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노장년들은 금융자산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경제개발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 현재 60, 70년대, 60, 70대 정도 퇴직한 노장년들 경우에는 이 사회에 나오면서 1960년대, 70년대 나오면서 빈손으로 다 출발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나라 이렇게 뭐 잘 사는 것이 얼마 안 됐거든요. 1960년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1953년에 6.25 동란이 끝나고 온 산천이 폐허가 되어서 산에 풀 한 포기 없는 나무 한 그루 찾아보기 힘든 그런 황폐한 국가였어요. 공장도 뭐 하나 있는 것도 없고, 오죽하면 우리가 필요한 자원을, 식량을 수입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니까 머리를 잘라가지고 미국에서 수출하는, 우리나라 수출이 아마 제1번, 제 최초의 시초가 가발 수출일 거예요. 뭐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뭐 저를 포함해서 많은 60, 70대 지금 노장년들이 다 빈손으로 오직 공부 하나 열심히 해가지고 서울에 올라와서 공부해서 좋은 직장 다니면서 그야말로 아침 별 보고 나가서 저녁 별 보고 들어오는, 아침 저녁 별 보기 운동으로 열심히 일해서 일하고 나니까 하면서 아이들 키우고 그러고 나니까 남는 게 겨우 집 한 채 남는 정도예요. 그게 노장년들이에요. 수입이 별로 없어요. 그렇게 아이들 키우면서 집안 집장만도 금방 한 게 아니죠. 보통 뭐 월세 살다가 전세 살다가 집을 장만하는 그런 과정, 집을 장만하면 보통 직장 생활 한 20년 정도 한 다음에 집을 장만합니다. 지금 뭐 젊은 분들은 빨리 내가 집을 장만하려고 그렇게 하면서 야 저렇게 어른들은 좋은 집에서 살지 않냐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 사람들이 그냥 된 게 아니고 월세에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조금 돈 모아 저천세를 옮기고 또 돈 모아서 그리고 한 20여 년 건축한 다음에 나이가 한 50쯤 돼서 집을 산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아이들 결혼시키고 키우고 나니까 손에 친 게 아무것도 없고 집 한 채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집 한 채 갖고 있다고 최근에 세금이 많이 나오죠. 뭐 집값을 올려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정부 정책 실패로 집값을 올리는 집 한 채 갖고 있는 사람한테 두 채라면 몰라도 한 채 갖고 있는 사람한테 그 팔아가지고 또 다 올랐으니까 딴 데 갈 데도 없죠. 그런데 세금 폭탄이 떨어집니다. 수입도 없는데. 게다가 공시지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건강보험료도 많이 나옵니다. 좀 뭐 조그만 큰 집 갖고 있으면 월 3, 40만 원 건강보험료가 나오죠. 또 세금도 뭐 1년에 한 돈 1,000만 원, 2천만 원 이렇게 나오죠. 수입도 없는데 나옵니다. 그럼에도 벌써 건강보험료에 한 500만 원에다가 뭐 부동산 세금하면 한 1,500만 원 정도, 2천만 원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추가적으로 뭐, 그래서 이제, 그러나 수입은 뭐냐? 수입은 국민연금 하나밖에 없어요. 공무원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뭐 한 300만 원을, 뭐 한 350만 원 평균적으로 받는다고 언론에 보도가 됐어요. 그럼 좀 생활이 되지만은, 나머지 대개 직장 다니면서 열심히 일해오면서 겨우 집 한 채 갖고 퇴직한 사람들은 금융자산이, 한국에서 보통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금융자산이 없나 그러지만, 우리 경제가 발전해오는 과정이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출발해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왜 선진국은 금융자산이 많은데 우리는 왜 금융자산이 적나? 가계에서. 가계가 자산이 다 부동산으로 되어 있나? 집도 없는데 출발해서 겨우 집 한 채 가지고 퇴직하는, 집도 없는 사람은 집 가지는 게 평생의 소원이거든요. 그리고 퇴직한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다 건강보험료 나오고 뭐 종부세 나오고 나오죠. 수입도 없는데. 그런데 다시 또 이제, 그래서 이제 국민연금은 평균 86만 원, 6만 원 정도 된다고, 좀 더, 100만 원 조금 더 받는 사람도 있고 또 적게 받는 사람도 있으니까 평균 86만 원 정도 된다고 그래요. 평균 86만 원을 받아서 이 많은 세금을 내고 건강보험료 내면서 또 나이 들면 아프잖아요. 병원에 자주 다니면서 생활을 할 수가 없죠. 두 부부가 생활할 수 없습니다. 옛날에는 뭐 이렇게 자녀들 키워놓으면 자녀들의 부모를 봉양하기라도 했지만 지금은 그런 세대도 아니고 자녀들도 힘들어요. 지금 청년들이 여기 3분의 1이 놀고 있는 청년들이고요. 취업할 때도 대부분 단기 알바가 많고요. 제가 정말 깜짝 놀란 건 어제 그저께 신문에 보도된 건데요. 청년들이 정규직 취업률이 16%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청년들 취업하는데 84%가 단기 알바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사회 현실이에요. 이것이 문재인 정부가 만들어 놓은 4년간의 4년의 정책 실패, 경제 추락, 경제 붕괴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녀들도 지금 결혼도 못, 집도 못, 결혼도 못하고 직장이 변변치 않으니까 그런 마당에 부모를에게 뭐 생활비로 도와줄 수 있는 형편이 못 되죠. 자, 그러면 국민연금 80몇만 원 정도 나오는 거 생활이 됩니까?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하기 위해서 집을 좀 줄인다든지 해가지고 뭐 오피스텔이나 조그마한 뭐 어떻게 뭐 상가라도 하나 사가지고 월세를 좀 받았어. 월세 뭐 한 4, 50만 원 정도 받아서 생활비 보태볼까 이렇게 한 노장년들이 많습니다. 그 노장년들의 월세를 젊은 사람들이 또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그 노장년들 뭐 얼마 뒤에 생활비 좀 보태려고 하는 거, 건강보험료라도 좀 보태려고 하는데 그걸 또 다 추적해 세금을 부과하면 노장년들은 노인빈곤은 어떻게 합니까? 흔히들 세계에서 가장 노인빈곤율이 심한 나라가 한국이다 얘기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노인빈곤이 더 심화되겠죠. 국민들 모두 가난한 국민으로 만드는 것이 목표가 아닌 다음에서 월세 30만 원 받는 것까지도 다 신고해서 세금을 부과하겠다. 또 앞으로는 이제 자연적으로 그것이 표준 임대료가 되어서 더 이상 세금을 또 임대료 계약에도 일일이 관여하겠다. 그래서 뭐 부동산 거래 감독 위원회라는 걸 또 만든다. 그리고 부동산 거래 분석원을 만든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엄청나게 개인의 재산권 행사를 제약하는, 제가 보기에 헌법, 저는 법률학자가 아니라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제 경제학자의 소견으로는 헌법 위배, 개인의 재산권을 보장하고 있는 헌법 위배 소지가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6월 1일부터 지금 그렇지 않아도 임대차 3법 중에 2개가 시행되면서 전월세 가격이 급등해서 많은 전월세 난민을 초래하고 있는 속에서 다시 또 6월 1일부터 전월세 신고제를 시행하면서 오히려 전월세 물량이 감소해서 전월세 가격이 더 올라가게 생겼어요. 젊은 사람들은 또 더 서울을 벗어나서 도시를 벗어나서 시골로 가야 되는 전월세 난민이 더 속출하면서 전월세를 가지고 노후 생활을 좀 버티려고 했던 노장년들은 또 노인 빈곤이 더 심화되는, 오직 이익을 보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세금을 더 거두어서 세금을 이리저리 마음대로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겠죠. 얼마 전에 보니까 서울시만 하더라도 3,300여 개 시민단체에다가, 좌파 시민단체에다가 지난 5년 동안만 해도 7천억을 지원했다고 합니다. 뭐 그런 돈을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겠죠, 그지? 그 후에 전월세를 살려고 하는 청년들도 전월세 가격이 올라서 큰 부담이고, 뭐 월 30만 원 이상 조금 건강보험료가 좀 보탬이 될까 하고 전월세를, 집을 좀 줄이기 위해서 전월세를 내려고 했던 노장년들도 빈곤이 더 심화되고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무도 도움이 안 되는 이런 또 임대차 3법의 마지막 퍼즐 하나 남은 걸 기어코 시행한다고 하는 문재인 정부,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간단히 오늘 제가 소회를 말씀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